오늘도 어려움 속에서도 버텨주시고 견뎌주시는 우리 도민들께 감사드리면서 경기도의회와 경기도, 경기도교육청이 함께 도민들이 기댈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도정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교 방역지원체계 구축 및 효율적 업무 배분을 위한 행정조치 필요성에 관하여 질의하고자 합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확진자가 폭증하는 가운데 학생은 물론 교사들 확진 사례가 속출하면서 이에 따른 수업 차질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 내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학교가 자체 조사를 실시하는 등 방역 주체가 학교가 되면서 제대로 된 수업과 교육 회복이 매우 어려운 실정입니다. 방역 인력 운영에 대한 업무가 특정 교사에게 편중되지 않도록 지침이나 공문에 명시하고 순회 보건교사, 보건시간 강사 등 보건 지원 인력을 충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의 견해는 어떠신지요?
학교보건법 및 감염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및 교육부 유초중등 특수학교 코로나십구 감염예방관리 안내 지침에 의거하여 학교장은 보건교사와 함께 감염예방활동을 총괄하도록 명시되어 있으며, 교육부 학생 감염예방 위기 대응 매뉴얼에 학교는 감염병에 대해 모든 구성원 간 역할을 분담하여 대응하도록 명시되어 특정 교사에게 편중되지 않도록 안내하였으나, 다시 한번 학교에서 특정 교사에게 편중되지 않도록 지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지원 인력 충원에 있어서는 모든 학교에 보건교사 일 명 이상이 배치하도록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학년도 올해부터는 보건교사 일 명 추가 배치 기준을 초등 사십칠 학급에서 사십삼 학급으로 완화하여 백사십 교에 보건교수 이 명이 추가로 배치되었고, 중등은 사십삼 학급에서 사십 학급으로 완화하여 십칠 개교 보건교사 이 명을 배치하도록 하였습니다. 향후 보건교사 이 인 배치에 관한 기준 추가 완화 및 학교 보건교사를 지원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계속 마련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학교 생활방역지원단 이백이십칠 명을 구축하여 컨설팅 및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역당국의 대응 전환 체계에 맞춰 학교 현장에서 대응의 간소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학교 접촉자 조사 및 자가진단검사 횟수 감소와 온라인상 확인서 발급과 같이 피씨알 검사 대상의 학교장 확인서를 기존 대면 전달에서 스캔본, 이미지 파일, 문자 등으로 대체 가능하도록 변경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또한 현재 교육부의 인력 지원으로 방역 요원이 일일이 소독과 발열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 교육부에서 방역 요원을 지원하지 않을 때를 대비해 교실과 급식실 앞에 비접촉 소독 발열 체크기를 설치하여 학생들이 수시로 또는 자율적으로 발열 체크와 소독을 동시에 할 수 있도록 제안하니 이에 대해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은 교육부와 중앙사고수습본부 및 중앙방역대책본부가 협의하여 구성한 유초등 등 특수학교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 안내 제육 다시 일 판에 의거 모든 학교가 관리되고 있는 바 변경된 지침에 의거 학교 접촉자 조사는 간소화가 지금 현재 실행되고 있으나 피씨알 검사 대상의 확인서, 스캔본 및 이미지 파일 등으로 대체하는 것은 현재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방역 관련 학교 대응이 간소화될 수 있도록 교육부에 수정 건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비접촉 발열 체크 구입은 각 학교에 필요시 학교 예산 범위 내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학사 일정의 잦은 변경 등이 발생하는 현 상황에서 학부모님들께서 코로나십구 관련 문의가 어렵다는 민원을 꾸준히 제기해주고 계십니다. 도교육청의 코로나십구 대응팀을 민원 콜센터 내에 별도로 설치하고 학부모님들의 문의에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더불어 학교에 배부될 지침이나 매뉴얼 작업 시 보건교사들이 참여하여 현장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고, 교육지원청에는 현재 감염병 보건 전문가가 없는 학교 현장을 감안해 감염병 대응 자문위원회를 활성화시켜 다양한 사례 발생에 따른 지침 해석 및 대응에 전문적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에 대한 문의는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긴급 대응 담당에 현재 대응하고 있습니다. 학부모와 민원인의 신속한 대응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 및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해 다양한 민원 문의가 폭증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학부모 문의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관할 교육지원청에 설치되어 있는 코로나십구 상황실과의 연락체제를 강화하고 질의 답변 목록을 배포하여 홍보하도록 방안을 마련하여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단위 학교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무 자료 제작 시 보건교사를 포함한 학교 현장 구성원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연 이 회 실시하고 있는 감염병 대응 자문위원회에 방역 관련 전문가들의 의견을 폭넓게 반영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학교가 안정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학생이 안전하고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학교 현장의 코로나십구 방역 부담 완화 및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